선생님, 저 이번 달까지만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가입해 주신다고 하셨던 사대보험도 가입이 안 되어 있어요.
이상하진 않지.
호칭이 뭐가 중요해? 네가 퇴사하는 게 중요하지.
아니, 이제 호칭은 어차피 회사에 정해준 거잖아. 정해준 호칭을 따랐을 뿐인데 그게 왜 이상해?
그냥 이름으로 부를게 그러면. 선생님, 저 이번 달까지만 하려고 합니다. 수습 끝난 이후로 계속 밀리고 언젠가 주시겠지 했는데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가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가입해 주신다고 하셨던 사대보험도 가입이 안 되어 있었습니다. 기약 없이 계속 기다리기만 했는데 못 받는 금액이 점점 커지니까 진짜 못 받을까봐 두렵기도 하고 십이월까지만 더하고 다행히 어렸을 것 같다. <laughs> 그리고 밀린 급여를 이번 달까지 받고 싶습니다. 어때? 어떡해?
눌러?
아!
보냈어?
보냈어.
어떡해?
아, 올 때까지 기다려.
졸업하고 첫 회사에 입사를 했음. 월급도 쥐꼴인데 갑자기 수습 끝나고 월급을 안 주는 거임. 줄게 줄게 한데 안 줌! 일 년 넘게 기다렸음.
천만 원 밀리니까 이제 그만 다녀야겠다 싶어서 퇴사를 말하는 상황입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하고 나도 그 부분에서는 안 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결국 어쩔 수 없구나. 당연히 어쩔 수 없지. 조금 디테일한 부분은 만나서 얘기하자. 나도 할 말 없네. 지금까지 버텨온 것만 해도 어디겠어. 급여는 제대로 계산된 거지 더 빼먹은 건 없지. 몇 개가 계산이 덜 됐거나 라고 왔습니다, 여러분. 이제 이틀 남았고 아까 지들끼리 밥을 처먹으러 나갔다. 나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아, 밥 하고 쳐나갔다. 나갈 사람이라고 밥도 안 먹여준다. 그래서 챙겨왔다.
퇴사 맞춤 아웃핏 어떤가요? 좀 트렌디한가요? 아니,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버스를 잘못 타서 아, 다시 가고 있습니다.
아, 마지막 렌더링을 하는 중. 마지막 렌더링을 하는 중. 자리 다 정리했음. 난 이제 갈 것임. 난 이곳을 갈 것임.
일 년 동안 뚝배기 쳤다. 자해의 흔적이다. 사실 자해의 흔적 아니고 원래 있었다. 더러워. 이 펜 맨날 안경이 너무 무거워서 코 옆에 끼고 했었는데 코 기름 잔뜩 묻은 펜도 작별입니다.